안녕하세요, 민물고기입니다. 자, 바로 앞에 컨텐츠죠. 바로 앞에 컨텐츠에 제가 내피, 외피 탈부착되는 사파리 자켓, 그리고 안에 이제 다운 점퍼 추천드렸는데, 요거 앞에 컨텐츠 보시면서 아, 사파리 자켓 필요 없는데 안에 뭐 이렇게 경량 패딩이라든지 뭐 요런 컬팅 자켓 있죠. 컬팅 자켓. 뭐 안에 패딩 안에 내피 저거만 있으면 되는데, 아, 사파리 저건 안 입는데 이거 싸긴 싼데 뭐 아쉽다 뭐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제가 뭐 바로 앞에 말씀드리면서 뭐 부담스러우면은 구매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안에 것만 또 필요하신 분들은 필요 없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요. 안에 것만 필요하다고 구매해가지고 사파리는 안 입는데 옷장에만 박아두시면 낭비죠. 제가 이런 거는 자켓 추천드릴 때는 주로 이 YKK 지퍼를 뭐 강조드리고 싶진 않는데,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거 요즘에 웬만하면 추천하는 거 YK 지퍼로 안 돼 있다 하더라도 지퍼 자크 이런 것들이 문제되는 거, 지퍼 있는 호주머니 뭐 자크 지퍼들 이런 것도 문제되는 것들 브랜드는 거의 없습니다. 근데 뭐 이 브랜드도 원래 이거 지금 강조 안 하는데 <laughs> 모르겠어요. 하여튼 이제 강조를 해놓은 거 택에서 이제 요거 쓴 YKK 자크를 쓴다는 거를 이제 강조를 해놨습니다. 이게 뭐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. 뭐 일반 우리 그냥 뭐 자크 찾아보시면 YKK 자크가 특별히 뭐 엄청 비싼 것도 아니에요. 예. 근데 이게 이제 의류 같은 데서 대량으로 생산하면은 단가가 이제 YKK로 하느냐, 일반 그냥 묻지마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뭐 생산하시는 분, 생산해서 이제 하시는 분들은 단가가 이제 틀려지겠죠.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예, 일반 자크 쳐보니까는 뭐 일반 자크 뭐 한 3,000원, 5,000원, YK 뭐 한 7, 8,000원, 뭐 1, 2,000원 밖에 차이 안 나는데 왜 그래 아끼지 뭐 하고 뭐 할 수 있는데, 이 대량으로 생산을 하게 되면은 예, 판매자 입장에서는 단가가 틀려져 버리기 때문에 완전 틀려져 버리죠. 예, 옷 같은 거 뭐 1, 200장 찍어달라 그러면 공장에서 찍어주지도 않습니다. 예, 뭐 공장 가서 이 브랜드 우리 브랜드 요거 뭐 100장만 만들 이런 거 안 해요. 예, 기본이 몇천 장, 최소 기본이 몇천 장 단위지. 자, 서두가 길었는데, 말 그대로 여기 밝은 색깔로 보시면은 뭐, 네, 패딩, 얇은 패딩, 컬팅 자켓입니다. 우리 뭐 컬팅이라고도 하고도 얇은 패딩, 경량 패딩이라고도 하고. 자, 지금 색상이 또, 예, 이 자식이 또 라이트 그레이 요거밖에 없어갖고 또 요거만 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, 요거 말고 지금 뭐 위에 보시는 어두운 색상들, 예, 우리 지금 딱 지금부터 입기 좋아요. 그냥 안에 내피로 입었다, 외피로 입었다, 내피로 입었다, 외피로 입었다, 예, 하기 좋아요. 예, 출시 가격도, 예, 요즘 프로젝트 M 자체가 출시 가격도 상당히 지금 비싸게 출시를 합니다. 예. 저렴하지 않아요. 얘 지금 얘 컬팅 자켓, 이거 컬팅 점퍼 지금 출시 가격이 14만 9천원, 15만원, 15만원 지금 얘 지금 자켓 하나 보통 타 브랜드하고 지금 비슷하게 나와 있어요. 15만원 지금 18,400원.
18,400 무료 배송이니까 뭐 15,000원, 90%, 말 그대로 90%, 뭐 10분의 1 가격으로 그냥 구매하시면 돼요. 예, 묻지마 브랜드를 뭐 제가 흉보고 어떤 브랜드 사지 마라 이런 말은 절대 안 합니다, 저는. 근데 뭐 그냥 묻지마 브랜드하고 가격 비교는 할 수 있는데, 요즘 뭐 묻지마 브랜드, 예, 이 정도 퀄리티 가지려면은 이 가격에 없어요. 예. 이 정도 퀄리티라는 말은, 예, 앞에 제가 말씀드린 뭐 지퍼, 자크, 주머니, 예, 뭐 박음질, 배쪼가리, 원단, 착용감, 착용했을 때 착용감, 예, 이런 것들이죠. 여러 가지 들어갑니다. 진짜 뭐 우리 직구로 이런 거 하나 잘못 구매하시면은, 직구로 구매했다가 진짜 포장지부터가 무슨 이거 무슨 이런 폴리백, 이런 폴리백, 이런 얄바리한 폴리백에 오는 건 난 진짜 태어나서 처음 봤다 하시는 분도 계신데, 뭐 우리 대륙에서 뭐 직구로 구매하면 막 폴리백 보면은 무슨 뭐 얄바리한 폴리백에 의류 같은 거 막 거의 진짜 무슨 이거 쓰레기 굴러다시 막 오는 거 있죠. 안에도 이제 뜯어보면은 이게 무슨 그 우리 마대자루로 무슨 박음질해서 만든 옷인지 뭔지 막 착용하면은 막 까칠까칠하고, 이거는 무슨 배쪼가리 자체가 그냥 이거는 무슨 뭐 마대자루네 하는 거, 예. 그런 거하고는 비교 대상 자체도 아니고요. 자, BK 블랙이 지금 105만 빠졌어요. 이게 좀 아쉬운 게 블랙이 105만 빠졌는데 나머지 뭐 차콜, 카키 다 있습니다. 나머지, 예, 앞에 이제 뭐 라이트 그레이 빼고도, 예, 카키, 차콜, 예. 뭐 라이트 그레이는 원래 지금 자리 항상 자리는 찾고 있지만은 카키도 105가 빠졌네요. 지금 빨리 빠지고 있네요. 차콜 105 뭐 구매할 수 있으니까 어두운 색상 계열로도 지금 구매가 가능하니까, 밑에 지금 보시면은 BK charcoal gray 있죠. 예, 어두운 색상으로도 지금 차콜 같은 거 105 지금 그대로 구매할 수 있고, 나머지 뭐 100, 105, 뭐 요 라이트 그레이 같은 경우는 항상 있고, 지금 단돈 18,000원 무료 배송으로 구매가 가능하니까 프로젝트 M, 네, 프로젝트 M. 자, 프로젝트 M입니다. 프로젝트 M 하이넥 컬팅입니다. 프로젝트 M 하이넥 컬팅. 프로젝트 M 하이넥 컬팅이라고만 치시고요. 프로젝트 M, 브랜드가 프로젝트 M입니다. 하이넥 컬팅. 프로젝트 M 하이넥 컬팅. 자, 프로젝트 M 하이넥 컬팅이라고 치시면은, 뭐 2만원대, 그때 이제 18,000원, 18,000원에 무료 배송, 만원대 무료 배송 보일 거예요. 많이. 예. 최저가가 일단 18,400원에 딱 찍혀가지고, 일단 2만원대 말고 뭐 최저가 18,400원에 딱 찍히니까 바로 그냥 클릭을 했습니다. 예. 자, 이게 품절되는 것들은 지금 거의 다 똑같아요. 다른 브랜드랑 지금 거의 똑같아요. 여기 지금 롯데 아이몰, 롯데 아이몰에서 담당하고 있고, 11번가에 롯데 아이몰을 담당하고 있고, 195, 뭐 100, 105, 95, 100, 카키 95, 100, 라이트 그레이 95, 100, 105. 예, 사이즈 일단은 사이즈는 입맛대로, 색상은 아직까지 입맛대로는 아니고 색상은 이제 빠져버린 거. 이거 보충 안 될 거예요. 이거 뭐 땡처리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